안녕하십니까. 김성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납부세액 중에 공제하지 않는 매입세액 1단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제하지 않는 매입세액. 우리가 공제하는 매입세액은 부가세법 38조에 지금 규정하고 있고요. 공제하지 않는 매입세액은 부가세법 39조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요? 8가지로 크게 나눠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세세사비 전면 토등해가지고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죠? 세금계산서 미수치 부실기재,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 그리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치 등의 경우, 그리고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지출이나 매입세액. 이 이외 세 가지에다가 맨 밑에 뭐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 손금도 인정 안 하죠. 그죠? 그리고 네 번째 뭐 개별소비세, 과세대상 승용차 구입, 임차, 유지에 관한 매입세. 그 다섯 번째 접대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의 지출과 관련된 매입세액, 면세사업 등 관련 매입세액, 당연히 토지 관련 매입세액 안 되고요. 그리고 뭐 등록전 매입세액 원칙적으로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 세부적으로 항상 들어가 보시면 이거 관련 예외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일단 처음 보실 게 뭐 첫 번째 세금계산서 미수치, 부실기재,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입니다. 세금계산서 미수치, 내가 세금 부가세를 부담했다는 증거를 대야 되니까 당연히 미수치하게 되면, 세금계산서 미수치하게 되면 매입세 공제가 안 되겠죠. 그리고 부실기재. 부실기재 뭡니까? 필요적 기재사항 네 가지가 부실기재 됐을 때 말씀 얘기죠. 그죠? 네 가지. 네 가지가 뭡니까? 공급자의 등록번호, 그죠? 공급자의 등록번호와 상호 명칭까지. 그리고 뭐 공급받는다는 등록번호만. 그리고 작성 일자. 그리고 뭐 공급가액 세액. 요게 부실기재 되게 되면 뭘 한다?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안 된다. 그 불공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A와 실제 거래하고 B로부터 세금을 수취했다. 우리가 위장으로 말하는 거죠. 위장 세금을 수취하게 되면 그 매입세 공제 안 된다. 그리고 실물 거래 없이 세금 계산 수취했다. 가공이죠. 가공. 이때는 가산세도 높죠. 몇 퍼센트? 3%죠. 공급가액의 3%. 그리고 공급가액 및 세액이 과다하게 기재된 세금 수취했다. 요때는, 그죠? 요때는 과다 기재된 세금 계산서 그 부분만 매입세액 불공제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폐업자, 간이과세자로부터 세금계산 수취했다. 당연히 매입세 공제 안 되겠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확정신고기간 다음 날부터 6개월 경과 후 세금을 수취했다. 요때 불공제됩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 확정신고기한 다음 날부터 6개월 이내에 수취하게 되면 그때는 매입세 공제되는데 뭐 가산세가 부과되겠죠. 그죠? 가산세가 부과가 될 것이다.
일단 아까 금방 살펴본 건요. 그죠? 불공제된 사례고 예외적으로 세금계산서 부실기재되더라도 공제되는 사례가 있다. 그죠? 처음에 뭡니까? 사업자 등록 신청 후에 등록증 발급일까지 주민등록번호 기재하여 발급받은 경우에는 뭐 주민번호 발급받더라도 주민번 그 공급받는 자 등록번호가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닙니까? 그거 잘못되더라도 그때는 뭐 주민등록번호 기재서 발급받으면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필요적 기재사항이 착오로 기재되면 확인됐다. 인정해주겠다. 공급시기가 속하는 확정신고 기한 내에 발급받았다. 원래 세금계산 수치는 정상적으로 발급받으려면 공급 시기에 다음 달 10일까지는 발급받으셔야 되죠. 그제 발급받아야 되는데 그때까지 발급받지 못했다. 언제까지? 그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확정신고 기한. 만약에 내가 오늘이 공급시기다. 오늘이 며칠입니까? 오늘이 3월 10일이죠. 예, 3월 10일인데 3월 10일 날 공급받았다. 그럼 3월 10일에 속하는 과세기간 6월 30까지죠. 6월 30에 확정신고기간 7월 25일까지 발급받더라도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죠. 근데 이때 뭐가 있다? 지연수취 가산세 몇 퍼센트? 0.5% 가산세가 있다는 얘기죠. 나머지 쭉 보시고요. 요것과 대비해 가지고 작년부터 개정돼 가지고요. 시행되어 있는 건데 몇 번째입니까? 공급 시기가 속하는 확정신고 기한 다음 날부터 6개월 이내에 발급받더라도, 그죠? 요때는 확정신고 기한 이후죠. 이후기 때문에 당연히 이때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나 아니면 우리 과세관청 세무사가 경정하는 경우에는 공급시기가 속하는 확정신고 기간 다음 날부터 몇 개월 이내? 6개월 이내에만 발급받더라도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죠. 그죠? 대폭 어떻게 됐다? 작년에 확대가 됐다는 얘기죠. 확대가 됐다. 그리고 그 밑에 것도 작년 개정사항입니다. 세금계산서 발급받은 후에 30일 이내에 공급시기가 도래했다. 그러고 나서 우리 과세관청 세무사가 경정을 했다. 이때도 뭔 해주겠다? 매입세 공제를 해주겠다. 근데 이때도 뭐가 있겠다? 가산세가 있겠죠. 0.5% 가산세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위탁 매매를 당사자 간 매매로 또는 당사자 간 매매를 위탁 매매로 했다. 요때는 세금계산 수취하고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 납부만 정상적으로 했으면 요거 다 그 거래 다 어떻게 해주겠다는 얘기입니까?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죠. 예, 인정해 주겠다. 예, 공제하지 않은 매입세액 중에 공제 사례가 이렇게만 있는데 이게 우리 실무상 대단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대단히 중요하다. 그 다음 보실게요. 매입차별 세금계산 합계표 미제출입니다. 근데 이 사실 매입차별 세금 합계표 미제출됐을 때 공제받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세금 계산서면 공급 시기에 정상적으로 발급받았다면 공제 되는 사례가 훨씬 많습니다. 대부분 다 공제된다는 얘기죠. 세금 계산서만 정확하게 공급 시기에 수취했다면 뭐 그 누락했던 합계표 제출을 누락하더라도 나중에 과세표준 수정신고와 함께 제출하든 경정장부서와 함께 제출하든 기한후 신고서와 함께 제출하게 되면 가산세 없이, 그죠? 가산세 없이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세무조사를 나갔어요. 그죠? 세무조사 나갔는데 세금계산서는 정상적으로 수취했는데 얘가 합계표 제출 누락한 게 있다. 그때는 우리가 추가적으로 뭘 해줍니까? 매입세 공제를 해줍니다. 매입세 공제하면서 뭐 부과한다? 0.5% 가산세는 부과한다는 얘기죠. 공제 대부분이 다 된다는 얘기죠. 뭐만 하면 공급시기에 세금 계산서만 제때 받았으면 제출 누락한 거는 공제되는 대부분이 다 공제가 되더라. 그 다음 세 번째 보실 게 뭡니까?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지출에 대한 매입세. 그죠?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지출에 대한 매입세액은 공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업 무관에서 지출했다는 얘기죠. 사업 무관이다 보니까 요거는 다 어디서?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서 차용해 옵니다. 그죠? 위에 두 개. 업무와 관련 없이 자산을 취득, 관리, 유지, 수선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하지 마라. 필요경비도 인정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타인이 주로 사용하는 장소, 건물 등 유지, 관리 관련 매입세액 공제하지 않는다. 공동비용 중 해당 사업자 분담비율 초과분 지출한 매입세액 공제하지 않는다. 이 얘기는 뭐냐? 내가 만약에 어떤 사업자가 우리 사업자 A가 있고 B가 있다. 그죠? 근데 똑같이 1억을 지출할 일이 생겼다. 그죠? 근데 우리 A 사업자가 6천을 부담했고, 그죠? B 사업자가 4천을 부담했는데, 그죠? 4천을 부담했는데 법인세법상 분담해야 될 비율을 보니까 각각이 50%더라. 그죠? 하게 되면 5천, 5천씩 부담했어야 되죠. 그죠? 5천, 5천씩 부담했어야 된다. 따라서 5천을 초과해서 부담한 얼마? 1,000만 원에 대한 매입세액은 어떻게 한다? 예, 불공제한다는 얘기죠. 불공제. 세 번째, 공동비용 중 해당 사업자 분담비율 초과분 지출한 매입세액은 불공제하더라. 그리고 뭐 소액 주주를 제외한 출자자나 출연자 임원이 그 사택유지비죠. 사택유지비. 요 관련 매입세액도 당연히 법인이나 소득처럼 다 불공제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업과 관련 지출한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 그죠? 접대비, 조세 정책적 목적으로 매입세액 공제 안 한다는 얘기죠. 요거는 개별 항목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그죠? 그 사업과 직접 관련이 지출한 매입세액에 대해 사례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국가 공익단체 중에 무상공급하는 재화 용역의 매입세액 중에, 그죠?
이 매입세액이 자기 사업 관련 생산 취득한 재화 용역을 무상공급했다. 이때는 공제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사업과 무관하게 취득한 재화 용역을 취득 후에 무상공급했다. 이때는 공제 불가한 것입니다. 요거는 다음 바로 이어서 사례로 설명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상 피해재산 복구와 관련된 매입세액 공제 가능한 것이고요. 그리고 일반 여행업비 매입세 공제 범위, 수탁비용 관련 매입세액 공제 불가하다. 이 수탁비용은요, 수탁비용은 수익금액에도 넣지 않습니다. 과표에도 넣지 않다 보니까 관련 매입세액도 당연히 수탁비용 관련 매입세액은 공제 불가한 것이지요. 예, 그렇다는 얘기죠. 아까 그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매입세액 중에 한번 사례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면요. 아, 농심 있어요. 농심. 그죠? 농심. 농심이 뭐 만드는 회사입니까? 라면을 제조하는 회사죠. 라면. 그죠? 농심이 원재료를 구입해가지고 라면을 제조해서 라면을 국가 등에 무상 공급했다. 국가 등에 무상 공급하면 뭐가 됩니까? 면세가 되죠. 면세. 면세가 되는데 국가 등에 무상 공급하면 면세가 되는데 이 라면 제조와 관련해서 원재료 구입한 거 매입세 공제할 거냐 말 거냐는 뭘 갖고 판단한다? 요 농심의 요 원재료 구입이 사업과 직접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갖고 판단한다. 사업과 직접 관련이 있으면 매입세 공제한다는 얘기죠. 근데 이번에는 농심이요. 국가 등에 삼성에서 TV를 구입해가지고 국가 등에 TV를 무상 공급했다. TV 무상 공급은 여전히 뭡니까? 면세죠. 근데 관련 매입세 TV 구입에 대한 관련 매입세 공제할 거냐 말 거냐. 삼성에서 TV 구입하는 건 농심의 그 사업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죠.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때는 관련 매입세 어떻게 한다? 예, 불공제한다는 얘기죠. 예, 불공제한다. 지금까지 공제하지 않은 매입세액 중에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뭐? 세금계산 미수취, 그리고 합계표 미제출, 사업과 직접 관련되지 않는 것. 다음 시간에는요, 그 네 번째부터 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